부하직원이 관리자와의 중요한 미팅에 지각했다. 이거 카드 어떤 팀에서 갖고 계세요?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사실 어떻게 얘기하신다면 어떻게 얘기하실 수 있으세요? 네?
중요한 미팅에 지각해서
중요한 미팅에 지각해서 당황스러워요.
당황스러워요.
저도 화가 나요 라고 했어요. <laughs> 당황스러워도 상관없어요.
왜냐하면 약속을 어기게 되면 신뢰가 깨어지기 때문입니다.
왜냐하면 신뢰가 깨어지기 때문입니다.
앞으로는 중요한 일에는 미리 서둘러 주시면 좋겠어요.
맞아요. 중요한 일을 미리 서둘러 주시면 좋겠어요. 우리 솔직히 막 존댓말 하진 않죠. 그죠? 만약 존댓말 사용하신다라고 존댓말 하시면 되고, 만약 존댓말 사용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마 이런 느낌으로 하죠. 야, 너는 왜 늦었냐? 아, 걱정했잖아. 야, 근데 생각해봐. 이거 미팅, 부장님 되게 우리 평가하시는 분이잖아. 그러다가 네가 늦으니까, 아, 내가 되게 걱정되더라. 그 순간 좀 당황해서 화가 나기도 했어. 그리고 같이 든 생각이, 아, 이 친구가 우리 부장님한테 좀 밉보이면 어떡하지? 아, 신뢰 받으려고 이 자리 마련한 건데 신뢰 못 받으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. 그래서 다음에는 이런 상황이면, 아, 조금만 일찍 서둘러주면 좋을 것 같아. 보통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실 거예요. 이건 글이기 때문에 <laughs> 조금 너무 반듯한 느낌이, 뉘앙스가 나오는 거고요. 아마 실제로 얘기하면 아마 그런 느낌이 나실